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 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분데스리가 H베를린 vs 라이프치히 경기 분석입니다. 홈팀 헤르타 베를린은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은 일 승 이 무 삼 패로 매우 저조합니다. 그리고 홈에서는 네 경기 무승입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주로 사 사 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합니다. 이외에도 네 명의 수비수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포메이션을 사용합니다. 원정팀인 라이프치히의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은 사 승 이 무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포메이션은 세 명의 수비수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삼 사 이 일입니다. 평소 세 명의 수비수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라이프치히이지만 네 명이 수비수로 경기를 풀어나갔을 때 리버풀에게 패배한 적이 있습니다. 라이프치히가 최근 패배한 경기는 독일 최고의 축구팀인 바이에른 뮌헨이었으며 경기 결과는 삼 위였습니다. 최근 육 번의 경기 결과를 통해 가늠할 수 있는 것처럼 홈팀의 헤르타 베를린의 부상자 수가 많습니다. 보에타를 시작으로 하여 쿠냐, 코르도바, 토르나리가, 은강칸, 라돈지치 등이 있습니다. 반면 라이프치히는 부상자로 인하여 결장이 확실시되는 선수는 없습니다. 경기에 나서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 선수는 라이머, 헨릭스, 코나테, 소보슬라이입니다. H베를린 vs 라이프치히 두 팀의 최근 상대 전적은 라이프치히가 육 승 일 무로 압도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두 번의 경기는 라이프치히가 육 영, 영 삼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최근 분데스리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대한민국의 이동준 선수가 헤르타 베를린으로 임대 이적했기 때문입니다. 이동준 선수는 보훔과의 경기에서 교체 출전으로 경기장을 밟았으며 피르트와의 경기에서도 교체로 출전하며 경기 감각을 키우고 있습니다. 물론 헤르타 베를린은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하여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에서도 대한민국의 이동준 선수는 교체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헤르타 베를린의 최근 분위기는 부상자 명단과 함께 보더라도 좋지 않습니다. 특히 헤르타 베를린의 경기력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상대 전적에서 매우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라이프치히를 만납니다. 라이프치히는 리그 초반기에 다소 부진하면서 신흥 강호라는 타이틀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감독을 교체하고 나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프치히는 리그 사 위에 올라서면서 유럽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프치히는 유로파 리그에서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라이프치히의 명성이라면 레알 소시에다드는 잡아줘야 하지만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현재 라이프치히는 유럽 대항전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에 이번의 경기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상대 전적에서 라이프치히에게 앞서고 있으며 최근 분위기와 가용할 수 있는 스쿼드도 우위에 있지만 더 많은 경기를 소화해야 한다는 점에서는 라이프치히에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어렵습니다. 라이프치히의 가장 최근 경기였던 레알 소시에다드 전은 라이프치히가 꾸준하게 득점 기회를 노렸지만 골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특히 일 대 이로 끌려가다가 후반 삼십칠 분에 라이프치히가 페널티킥을 만들면서 힘들게 이 대 이 무승부를 힘겹게 가져갔습니다. 라이프치히가 신흥 강호로 떠오르던 시절에는 현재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인 율리안 나겔스만이 지휘하고 있었지만 현재는 아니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라이프치히는 바이에른 뮌헨과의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팀의 긍정적인 기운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점에서 다가오는 경기에서 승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에서 율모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으며 은쿤쿠 선수 또한 팀의 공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의 가장 큰 장점은 일 선과 이 선 간의 유기적인 플레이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라인을 통하여 더 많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말론 측면에서도 턴오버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이로 인하여 위기 상황이 종종 연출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측면 배후 공간이 노출될 위험도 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주로 왼쪽 풀백인 앙헬리뇨를 활용한 공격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우 좋은 성적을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도 앙헬리뇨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순도 높은 공격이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상대팀의 후면과 후방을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팀입니다. 하지만 헤르타 베를린이 최근 분위기와 전력으로만 보아도 열세이기 때문에 뒷공간을 내주지 않고 플레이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라이프치히는 수비력이 견고하기로 유명한 라리가의 레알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무려 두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한 골은 페널티킥이긴 했지만 그런 팀을 상대로 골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라이프치히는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안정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바르디올과 오르반이 만들어내고 있는 시너지 효과와 라이머 선수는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프치히는 후반 실점률이 높을 정도로 집중력이 다소 약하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라이프치히의 수비진 집중력을 지킨다면 H베를린 vs 라이프치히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